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음, 추석 중추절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에베소 삼 장 십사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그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진짜 응답과 축복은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성령으로 되어진 생명의 비밀을 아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랬습니다. 오늘 음, 추수, 어, 추석을 맞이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로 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추석을 주실 말씀의 제목은 가문, 우리의 가문, 가정을 살리는 진짜 신앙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음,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어서 우리 가문에 흐르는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이 꺾이게 하시고 우리 가정에 흐르는 불신앙과 저주의 악령의 세력이 완전히 꺾이고 떠나가는 승리의 시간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그 목적이 어디에 있냐? 바로 음, 종교와 차이가 나지 않는, 다시 말하면 무엇을 먹고 입고 사는 것, 내 개인의 육신적인 문제 해결에 급급하는, 거기에서 이 일일, 일희일비하는 그런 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성도가 무능하게 되는 것이죠. 인생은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 발 아래서 흑암 저주 세력이 꺾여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나를 위한 응답이 되면 그걸 보고 good news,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 안에 거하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성령 임하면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어떻게? 땅끝까지. 정말 최상의 응답을 누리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축복해 놓으셨습니다. 그 비밀을 우리는 찾아내야 되고 그 비밀을 주장하고 누려야 되고 당연한 증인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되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을 보니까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니라 했습니다. 음, 고린도서 십이 장 삼 절에도 성령이 아니고는 주를 주로 시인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도 성령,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인간의 열심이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 신념이나 의지로 얻어지는 것은 기독교 아닙니다. 성경을 배웠는데요, 교회 다니는데요, 그게 기독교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십육 절 보십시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 음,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속사람이 변하는 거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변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성령으로 믿어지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영을 받아버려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복음의 비밀을 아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을 받는 것입니다. 에베소 일 장 십삼 절, 그 안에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도장을 찍어버렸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진짜 믿음은 성령으로 되어지는 믿음이다. 자, 그러니까 진짜 신앙은 어떤 얘기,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결론적으로 영이 다른 사람이다. 인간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신념과 이념으로 얻어지는 종교 수준이 아닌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영의 은혜를 입어버리면 불가항력적으로 거부할 수 없을 믿음이 생겨버리죠. 성령으로 어, 돼야. 그래야 뭐죠? 악령의 세력이 빛으로 돼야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축복, 성령으로 되어지는 은혜가 여러분의 가문에, 가정에 충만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참믿음입니다. 무엇을 믿는 겁니까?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이 뭐냐? 바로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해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예수가 내 안에 계신 거 진짜 우리가 스스로 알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니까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 비밀을, 예수가 그리스도는 비밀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의지나 신념으로 아는 것이 아니고, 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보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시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성령의 은혜로 알게 하시는 은혜를 받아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면, 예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그리스도를 완성하신 사망의 지옥권세 사, 사주팔자 운명이 세는 사탄의 머리를 깨뜨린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신 주님, 내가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생명으로 영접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영접하는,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비밀이, 우리 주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비밀을 회복한 자들에게 내가 이 반석 위에 어떤 상황에도 어떤 형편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 가진 그 믿음 말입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십팔 절, 십구 절에 봐도 그렇습니다. 능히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계십니까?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아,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간구하노라, 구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구속의 은혜, 구원의 축복의 은혜를 알게 되는 것, 이 믿음을 갖게 되는, 여기서부터 바로 가문에 흐르는 저주의 세력이 꺾이는 진짜 가문 살리는 능력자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시면 가장 먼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이 믿어지는 그러한, 안 믿어질 수 없는 그러한 비밀이죠. 네 받은 증거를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라. 내 안에 생명 되신 그리스도 계시다. 그게 바로 영접이고 그게 바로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을 알게 하고 구원의 대속의 은혜를 알게 하는 것은 특별 은혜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 보니까 영생 주기로 작정된 자는 믿더라 했습니다. 하나님 은혜 받을 기로 작정된 자, 그 비밀을 회복하는 자 되기를, 그런 가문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령으로 된 신앙은 반드시 하나님과 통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이 대대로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보좌와 통하는 영원한 것을 이 땅에 조금 있다가 없어질 그러한 거짓말에 속지 않고 영원한 것을 향하여서 살게 되는 그러한 아, 응답의 삶을, 그러한 능력 있는 삶을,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며 교회와 함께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누굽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일컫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의 가문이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일컫는 가문 되길 바랍니다. 성령으로 되어진 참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가정이 돼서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만민이 보고 알 만큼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거, 만사에 형통케 하신 걸 여러분의 가문을 통해서, 여러분의 자녀를 통해서, 여러분의 기업을 통해서 보고 불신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만큼 여러분 능력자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이번 추석 때 우리 교회로 얘기하면 추수감사절인데요. 세상은 이걸 잘 모르고 어, 우상숭배하고 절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도구를 삼았지만 성경은 이걸 얘기하고 추수감사절을 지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추석이 추수감사절이죠. 어, 성경에 보면 우리 민족이 음, 다른 민족하고 다른 게 있어요. 단지파라는 열두 지파 중에 단지파라는 그 지파가 동방으로 어, 사라져야 돼 흔적이 없어졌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단군이라고 하잖아요. 참 우연인지 참 어쩐지 모르지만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죽으면 사흘 만에 또 삼호제 지내잖아요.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또 여러 가지 뭐든 어떤지 회개할 때나 사람이 죽을 때 뭐냐, 베옷을, 굵은 베옷을 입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삽니다. 진짜 어, 회개할 때는 베옷을 입었습니다. 우리 어, 장례식 같은 데는 배, 원래 또 삼베옷, 베옷을 입잖아요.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이, 어, 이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풍습들이 성경의 어떤 것과 비슷한 게 참 많습니다. 여러분, 비슷해갖고는 그러나 안 됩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말세에 시대 살릴 세상을 치유할 진짜 영혼을 건져내 그러한 민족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비밀로 아브라함의 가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하듯이 그 가문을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여러분의 가문을 통해서 또 시작되는 능력과 축복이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 믿는 것은 사실은 예수를 믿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믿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로 되어지는 그 은혜를 받아서 우리가 영원히 다시 태어날 때, 그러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 보는 눈, 인생이 살아야 될 이유와 목표가 달라집니다.
옛날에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가 목적이었는데 이제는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땅에서 이루어지다. 우리를 이 시대에 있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이 뭔지를 증명함으로 영혼을 살려내는 흑암의 저주의 세력 불신을 꺾어버리는 계획을 가지신 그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미 그리스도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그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축복을 안 믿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부지런히 맞는데 그렇게 해서 인본주의에서 취득하려고 그럽니다. 마음은 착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다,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 짐은 쉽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나에게 다 내게로 와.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가벼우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의 자녀와 가정이 완전히 승리하고 승, 성공하는 일이 쉬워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지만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오직 성령이 여러분의 가문의 가정에 임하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축복이 났는데 그 일을 막고 있는 사단의 세력이 꺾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꺾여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됩니다. 주여 나라 임하여 주셨어요. 응답과 축복의 문을 가로막고 있는, 이미 응답을 받아놓고 이미 축복을 받았는데 그 일을 가로막고 있는 사단과 불신의 세력을 꺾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다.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을 통해서 기념비적인 역사가 시작되고 교회와 함께 승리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전략적 어, 승리자가 서로 증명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능력의 주님, 응답의 주님 감사합니다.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절대계획 가지고 귀한 자녀들을 부르셨사오니 주여, 주의 모든 주의 가문들, 가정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모든 흑암의 세력이 꺾이는 승리의 시간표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